자, 저번에 내가 한번 자이스토리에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런 문제 풀 때 만약에 내가 만약에 코사인 공식을 안다 친다면 수투에서 배웠던 코사인 공식을 알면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도 있기는 해. 근데 그걸 모른다고 치고 그냥 우리가 고1 수준의 과정에서 문제를 풀어보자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시작을 할 것이냐는 문제인데, 결국은 이거야. 변수를 둬야 돼, 변수를. 자, 근데 지금 이 원의 중심이 B고 이 원의 중심은 A야. 근데 이 원도 커질 수도 있고 이 원도 커질 수도 있고, 뭐 지금 변수가 반지름인 거지. 그럼 내가 이 원의 반지름을 A라고 두세요. 이 원의 반지름 뭐라고 하면 되겠어? 이 원의 반지름은 B라고 두시라고. 이렇게 변수를 설정하시는 거야. 그럼 변수를 설정했으니까 관계식이 필요해. 그게 뭐야? A 더하기 B가 얼마나 소리야? 6. 항상 선생님 풀이는 일괄적이란 말이야. 됐지? 이렇게 두시면 돼. 자, 그럼 이제 문제는 뭐냐? 이 A와 B를 가지고 이 길이를 표현하시면 되는 거라고. 그렇지? 그치? 자, 그럼 여기 길이가 얼마야? 얘도 길이가 똑같겠지, A로. 얘가 길이가 B가 되면 얘도 길이가 B로 똑같겠지? 그럼 요 길이가 얼마가 되지? 8-A가 되고 얘는 길이가 얼마가 돼? 10-B가 되겠지? 맞아? 그럼 난 지금부터 이 삼각형에서 요 길이를 구해야 된단 말이야. 이게 코사인 공식을 쓰는 건데, 자, 코사인 공식을 모르니까 그냥 풀자고. 자, 이 길이를 구하려면 무슨 삼각형이 필요해? 직각삼각형이 필요해요. 직각삼각형이 필요해. 아시겠어? 그럼 직각삼각형이 필요하니까 여기다 수선의 발을 꽂으셔야 한다고. 이렇게. 그지? 그럼 우린 이 직각삼각형 관한 얘기를 하셔야 한다고. 이 직각삼각형 관한 얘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삼각형과 뭘 쓴다? 닮음을 쓰셔야 한다고. 이 삼각형과 닮음을 써야 한단 말이야. 자, 내가 닮음을 쓰는 방법이 뭐라 했더라? 삼각형 자체가 가지고 있는 길이의 비를 쓰라 했지. 이 삼각형이 제일 짧은 게 얼마? 6, 8, 10. 몇 대 몇 대 몇? 3대 4대 5의 비율을 갖고 있다. 이걸 써야 한단 말이야. 이게 닮음이라 했단 말이야. 맞아? 근데 내가 지금 이 삼각형 중에서 제일 긴 변을 알고 있잖아. 얼마? 5. 그지? 제일 짧은 변이 구하고 싶잖아. 얼마? 3. 얘는 4. 그지? 그럼 나 이 길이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지? 5분의 3이 될 거 아니야, 얘 길이에. 얘는 길이가 얼마가 돼? 이 길이에 5분의 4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요 길이도 나오고 요 길이도 나오니까 다시 뭘 쓰면 돼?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겠지. 라고 푸는 게 풀이긴 해. 너무 맛이 가잖아. 맛이 안 가? 맛이 가잖아. 자, 그러면 좀 더 다른 방식으로 생각해보자.
맛이 간단 말이야, 지금. 맛이 가긴 가네요. 자, 봅시다. 이 문제가 왜 맛이 가게 됐냐면 이 직각삼각형이 너무 지저분한 거야. 맞지? 자, 그럼 너희들 어떻게 생각해 줬냐면 이럴 때는 과감하게 X축, Y축에 올리세요. 그게 최고의 풀이야. 자, X축, Y축에 올린다. 이따위를 짓하면 안 돼. 너 X축, 너 Y축. 얘 너무 착한 애인 거야. 얘는 세상을 살기가 힘들어. 그게 아니지. 어디다 X축, Y축 놔야 될까? 직각에 놔야지. 얘를 다시 그리는 거야. 다시. B를 직각에 놓으시고 A를 여기 놓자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됐죠? 그 다음에 C를 어디다 놓으면 돼? 높이가 얼마야? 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놓으라고. 여기다 B, C를. 이렇게 세로 그리면 되잖아. 그럼 좌표가 얼마나 좋아져? 그지? 맞아, 맞아. 됐잖아. 자, 근데 뭐라 했어? A를 중심으로 원을 그리시래. 그려. B를 중심으로 원을 그리래. 그려. 됐지? 요 길이 구하는 소리야. 이게 여기서 말하는 P가 되고 여기 Q가 된다고. 됐지? 자, 그럼 지금부터 좌표만 쓰시면 되는 거야. 알겠어? 좌표를 써보자고. 자, 이때 좌표를 어떻게 쓰느냐. 자, 똑같은 거 아니니? 여기 A, 이거 B. 물론 이렇게 좌표를 쓰셔도 돼. 자, 근데 좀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좌표를 쓰겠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수선의 발을 꼰다는 뜻인 거야. 자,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승부를 내는 건 똑같아. 자, 우리 알잖아? 몇 대 몇 대 몇? 3대 4대 5. 뭘 써야 될까? 비례상수 쓰는 거야. 비례상수. 몇 대 몇 대 몇? 3대 4대 5. 그럼 얘를 뭐라 적으면 돼? 3K, 4K, 5K. 이 점의 좌표가 정해져요. 6,0에서 왼쪽으로 얼마 가고? 3K를 가고 4K만큼 올라가면 되잖아. 맞아? 그 이런 좌표가 얼마가 되는 거야? 6-3K, 4K가 되는 거야. 아시겠어? 자, 여기는 당연히 이 길이 얼마야? 이게 5K잖아, 5K. 맞아, 맞아. 이게 5K잖아, 5K. 5K. 그게 아니고, 이거 5K, 5K. 알지? 5K. 그럼 6에서 5K만큼 빼면 되잖아. 이게 6이니까 이름 좌표 얼마겠어? 6 마이너스 얼마겠어? 5K. 되죠? 6 마이너스 5K인데 이렇게 거리가 다 어때? 끝났네. Q점 좌표 나왔네.
어? Q점 좌표가 얼마야? 0, 6-5k 라고 하면 점과 점 사이 거리가 k라는 변수만으로 표현되는 거지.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좌표를 쓰겠다고 한다면 이런 거는 새로 그리세요. 이 직각을 좀 활용하시라고. 알겠지? 그리고 직각삼각형이 가지고 있는 이 세 변의 길이란 것은 항상 닮음에서 써먹을 수 있어야 돼. 아시겠어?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PQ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지? 이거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PQ 길이 제곱이잖아. 그럼 뭐 0 빼기 너잖아. 너의 뭐? 제곱 플러스, 자, 뭐? 너에서 너를 빼도 너에서 너를 빼도 관계없잖아? 너에서 너를 빼. 얼마가 돼? 9K-6의 제곱이다. 이게 답인 거지. 그럼 이거에 뭘 구하면 돼? 최소값 구하시면 되는 거라고. 하실 수 있겠지? 자, 계산이 좀 복잡하긴 하지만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30번이잖아, 30번. 그지? 30번 문제 이거 맞추면 대박 나는 거 아니야, 그냥? 정말 서울대 의대를 갈 수도 있어, 얘들아. 아, 진짜 30번 맞추면 서울대 의대 가는 거잖아. 솔직히 말해서. 수학에서만큼은, 다른 과목에서 망하면 어떡할 수 없지만. 다른 과목 나한테 뭐라지 말고. 수학만큼은 관계없다 이거지. 오케이? 야, 수학 30번 맞추면, 만약 걔가 정시로 대학을 가면 대학교가 바뀌는 거야. 오케이? 많이 어렵긴 한데, 대우 좋은 문제지. 할 수 있겠지? 자, 이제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자주 사용되는 거니까 풀이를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 사용한다는 아이디어를 자꾸 써먹으려고 노력하셔야 돼. 아시겠지? 할 수 있겠어요? 자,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